나도 연기 만들어줄 수 있는데.
여러분, 저희 인사 먼저 드릴게요. 둘, 셋, 안녕하세요. 드림걸스입니다.
네, 작년에 이어 올해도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좋네요. 여러분 많이 더우시죠? 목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더운 사람 소리 질러!
네, 정말 네, 정말 더운 날씨만큼 여기 현장 분위기도 정말 핫한데요. 어, 저희 이제 다음 무대 마지막으로 남겨두고 있는데 저희 지금 더운 날씨로 이렇게 핫한 만큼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즐겨주실 거죠?
아, 솔직히 말해 나 시간 없어.
네. 어, 여러분 지금 사람이 굉장히 몰리고 있으니까요. 어, 앞에 사람들 밀지 말고 조심조심 하시고 여러분 저희 잘 모르시죠?
예.
알아요. 네, 이참에 저희 드림걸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희 어때요? 예뻐요?
네.
다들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정말 많은 분들이 모여오셨는데 어, 저희 이제 마지막 무대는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덥지만 끝까지 마지막으로 함께 같이 뛸 수 있는 곡들이니까요. 지금보다 더 큰 함성과 호응 부탁드리고 다 같이 한번 즐겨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준비됐나요?
네, 네, 선생님.